안녕하세요. 네, 호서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정일미입니다. 오늘의 레슨은 퍼팅에 대해서 아크를 내가 과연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많은 분들이 좀 혼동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티를 이용한 연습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티를 퍼터의 뒤에 이렇게 잠깐 꼽을게요. 보이시죠? 예. 그렇게 꽂고 나면 이게 과연 무슨 효과가 있을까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보이지 않는 굉장히 마법 같은 티랍니다. 어드레스를 하시고 제가 백스윙을 올렸을 때 이 티가 제 몸의 중심, 배꼽을 좀 바라보는 듯이 가야 됩니다. 이게 내 몸을 벗어나서 오른쪽으로 향하게 되면 이것은 궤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제가 팔로 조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티가 내 배꼽을 향해서 항상 갔다가 치고 나서도 이렇게 배꼽을 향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몸을 바깥으로 나갔다가 이렇게 몸 바깥쪽으로 움직이게 된다면 보실게요. 이렇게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렇게 되면 제대로 된 아크를 이렇게 그리지 못하는 거죠. 결국엔 시계추의 원리잖아요. 그럼 이게 중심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끝이 제가 배꼽을 봤다가 다시 배꼽을 바라보게. 굉장히 간단하고 이 티 하나로 여러분들이 내기에서나 선수분들 우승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강력한 마법의 티입니다. 활용하셔서 꼭 퍼팅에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